네, 안녕하세요. 오공주 차트룸의 오공주 마스터입니다. 왜 이래 컴퓨터가. <laughs> 자, 안녕하세요. 자, 오공주차트룸 최근에 제가 좀 공지사항, 안내사항을 몇 개 좀 올려놨고요. 그 안내사항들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마스터클래스 회원 여러분들 특히 텔레그램의 그 메시지 공지사항도 잘 읽어보시고요. 자, 항상 말씀드립니다만 오공주 차트룸은 공부해라 하는 영상이지 종목 이거 좋으니까 사세요, 파세요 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소개시켜드렸던 종목이 올라간다, 몇 배 갔다고 자랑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물론 몇 배가 갔네요 라고 언급은 당연히 해드리고 설명도 해드리겠죠. 하지만 어떤 종목이 몇 배 갈지, 몇십 퍼센트 떨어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래도 본업에서 20몇 년 동안, 25년 동안 활동을 하면서 확률이 높은 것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올라갈 확률이 높은 거겠죠. 아시겠죠? 자, 오공주 차트룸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자율스러운, 자율적인 후원 받고 있고요. 네이버에 카페도 있습니다. 자, 제가 요즘에 몸이 조금 안 좋으니까 좀, 약간 주춤주춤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만큼 제가 3년 동안, 거의 1600개 가까운 <laughs> 영상을 계속 올렸나 봐요. 그게 너무 열심히 해서 그런지, 좀만 그래도, 무슨 일 있으세요? 너무 걱정을 하시는데, 괜찮습니다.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장, 업황 이렇게 보게 되면 일단 시황을 보면 일단 그냥 약세예요, 약세. 네, 미국 파월 아저씨가 매파적으로는 안 했어요. 덜 매파적으로. 네, 하지만 또 너무 또 이렇게 희망 고문을 <laughs> 하진 않았는데, 자, 그냥 흐지부지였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그게 우리 시장에도 연결이 됐고, 환율이 좀 많이 떨어졌다고 누가 그러는데 뒤통수한테 탁 치고 싶습니다. 1375원인 걸 모르고 뭘 많이 떨어져. <laughs> 자, 그냥저냥한 시장이었고요. 네, 이렇게 지수는, 주봉입니다. 올라가려고 떨어지고 다시 반등하려고 시도하는 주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올라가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지지부진한 느낌이 있는데 그럼 우리는 뭐 해야 된다 그랬어요? 개별적인 종목들 보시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래서 유니셈, 아직 갈 길이 더 남아 있다고 저는 봅니다. 개별적으로 이렇게 종목들이 움직이는데 어디선가 반도체를 뭐 다 버려라, 뭐 삼성이 꺾였다, 뭐가 꺾였다 이러는데 걔네들은 제대로 꽃을 피운 적이 별로 없어요. 네, 이런 작은 애들은 뒤따라가거나 자기 순서 되면 다 올라옵니다. 이미 9,000원부터 여기까지 올라왔고 조정 거치면서 왔죠. 지금도 조정 거치는 거예요. 이 정도까지 할지 뭐 그냥 바로 갈지 아무도 모릅니다. 큰 거래가 들어왔다는 게 의미심장하고 큰 거래 이후에 안 밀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확률이 살짝살짝 위로 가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보면서 대응하는 겁니다. 주식은 대응입니다. <laughs> 네, 대응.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건지, 예, 자, 마스터 클래스 회원 여러분들과, 예, 그리고 우리 일반적으로 우리 후원 없이 그냥 계속 함께 응원해 주신 분들 조금 오늘은 차이를 두겠습니다. 그래서 네, 여기서부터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이 종목 다음에 유니셈 다음에 모 종목 한 종목만 먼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네, 차별? 네, 구별해서 네, 컷하겠습니다. 자, 네, 앞에 영상 하나 종목 제가 마스터 클래스 회원 여러분들께 좀 공부하라는 종목이 있어갖고 뭐 추천하고 이런 게 아니라 네, 좀 이게 너무 거래량이 없는 종목이다 보니까 제가 괜히 또 아, 이거 사라는 거 아니야 라고 오해를 하실까봐 제가 살짝 하나를 끊었습니다. 마스터 클래스 회원 여러분들은 잘 살펴보시고요. 자, 오늘 좀 봐야 될 종목이라고 하긴 좀 뭐 의무적으로 이렇게 얘기 드린 게 아니라 예전에도 나왔던 겁니다. 셀바이오텍 요 흐름이 나왔고, 네, 잠깐 주춤했지만 거래 들어오면서 윗꼬리 만들었고 그 윗꼬리를 잡으려는 시도했고 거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또 윗꼬리가 나왔죠. 자, 이거는 아직 못 잡았네요. 그런데 이 양봉을 지키면서 120선이 방향을 바꿨습니다. 하락형에서 완만해졌다가 이거 뭐지? 아래에서 받쳐주면서 네, 60선이 그 위로 올라오고 있어요. 그리고 5일선 단기 평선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고, 자, 거래가 부족하죠? 네, 거래 한번 땅 터지면 네, 순간적으로 갈 수 있는 거. 자, 셀바이오 휴먼텍 뭐하는 회사인지 스스로 찾아보시고요. 네, 지분 구성 네, 여기 37% 정도. 시총도 좀 작네요. 어우, 이거 괜찮은데? 네. 자, 이거 공부해 볼 만한 거 아닐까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바닥에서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지만 네, 부담이 대신 없잖아요. 자, 셀바이오 휴먼텍 공부해 보시고요. 자, 원텍이라는 종목도 계속 말씀드리고 출연이 좀 잦았습니다. 자, 올려놓고 240선에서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자, 쫓아오면 눌러버리고. 근데 240선 지지라인 잡혀있고 60선이 120선, 이것도 뭐 골든이지. 네. 자, 그리고 120선이 하락 멈추고 네, 다시 돌리려고 해요. 자, 슬쩍 슬쩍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저점 높이면서 가게 되면 이 120선, 240선 쫓아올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원텍. 네, 원텍이라는 종목이고요. 자, 재무 좋습니다. 매출 좋습니다. 네, 다 좋네. 근데 이 종목이 뭐 왜 못 갔는지는 저는 몰라요. 자, 이렇게 뭐 BPS도 1600원짜리인데 네, 나쁘지 않네요. 네, 일반적인 여러분들이 기술적인 분석과 네, 그다음에 기본적인 분석 한번 해보세요. 괜찮습니다. 네, 자, 떨어지던 거를 다시 돌려버렸죠. 짝꿍댕이 패턴 나오면서 네, 가자. 그리고 거기다가 중요한 거래 붙어 있습니다. 원텍이라는 노래가 생각나네요. 원택 뭐 이런 거 있지 않나요? <laughs> 피부미용 요즘 각광받는 거. 자, 그리고 KNJ라는 종목도 마찬가지로 거래 들어온 다음에 네, 밀리지 않고 이렇게 얘가 120선 방향을 바꾸고 지지라인 잡아주고 있죠. 네, KNJ라는 종목도 한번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거 아닐까? 네, 실적은 기반돼 있고, 오, 알짜들이 이렇게 어디선가 네, 숨어있던 종목들이 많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GMBS 에코라는 종목 예전에도 말씀드렸던 건데, 네, 무증하고 그 후유증 소화하고, 네, 다시 지금 240선 턱걸이 한다고 했죠. 여기 오면은 그때 봐도 된다고 했는데 그게 벌써 3일 만에 와버렸습니다. 자, 조정을 어떻게 하고 240선에 걸터 앉을지, 네, 턱걸이를 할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GMBS 에코 당연히 실적 좋습니다. 자, 재무구조만 뭐 끝내주게 좋고 왜 이런 건 아닌데 실적이 이렇게 계속 증가하고 있다는 거, 예상도 올해 아주 작년보다 대폭 증가되는 거, 작년도 그 전년보다 30-40% 올랐잖아요. 자, 이런 종목들 계속 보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리고 제가 화장품주들 좀 보시라 그랬죠. 자, 요거는 주의할 게 있습니다. 뭐 코리아나, 이츠한불 또는 한국 화장품, 마녀공장, 네, 한국 화장품, 그리고 네, 마녀공장. 제가 한국 화장품이 240선 위에서 놀고 있다 그랬고, 마녀공장은 다시 한번 큰 거래 나오면서 윗꼬리 만들고 있습니다. 이걸 잡으면서 가야겠죠. 자, 이게 올라간 이유가 중국 애들 연휴에 대한 소비 기대감입니다. 기대감. 실적에 대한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니라, 야, 얘네 이제 많이 노니까 많이 살 거야 라는 기대감이 있는 건데, 이건 저는 일시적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이 일시적인 흐름이 주가의 방향을 바꾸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국 화장품, 뭐 이츠한불, 코리아나, 뭐 제이준이니 뭐니 이것저것 다 보시라고 한 거고, 아모레도 그렇고. 자, 하지만 차트가 이쁘다는 건 한국 화장품이었고, 이 음봉 나왔죠. 거래 좀 들어오면서 자, 소화하고 나서 조정하고 불꽃슛하고 나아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추세를 돌리겠죠. 자, 이런 것들. 그리고 본느 보세요. 어느새 얘가 대장이 됐어요. 왜? 2,400원부터 자주 등장하더니, 그리고 여기서, 그리고 밀렸어도 다시 지지라인 잡고 또 올라와서 제가 이전과 같은 시세, 그럼 이전과 같은 요 목표가를 잡고 대응하면 된다 했는데 그 이상 오버슈팅이 나왔습니다. 네, 3,670원, 1,200원 가까이 올랐어요. 2,400원 기준. 그러면 50% 시세가 한 달 만에 나왔네요. 와우.
자, 이런 종목들, 흐름이 이상한 것들 왜 공부하라고 할까요? 자, 갈 겁니다라고 확신은 아무나 못합니다. 네, 이런 확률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나중에 어떤 종목을 누군가에게 야, 이거 공부해봐 할 때, 야, 예전에 내가 본느라는 종목을 오공주라는 사람 때문에, 오공주 마스터라는 사람 때문에 이런 패턴에서 공부했더니 이렇게 크게 간 적이 있어. 그 확률이 안정적이었어. 그러니까 너도 이번에 이런 종목을 한번 봐봐. 네, 이렇게 응용할 수 있는 겁니다. <laughs> 잘난 체 할 때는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게 쌓이다 보면 그게 노하우가 되고 실력으로 가는 거겠죠. 성공 확률을 늘리고 실패 확률을 줄이는 게 주식하는 트레이더의, 네, 투자자들의, 개인 투자자들의, 네, 우리 개인들의, 네, 우리 친구들의 목표입니다. <laughs> 오늘 제가 좀 말을 좀 독특하게 하고 있죠? 네, 좀 기억 잘 하시라고. 자, 이런 종목들 한번 보시고요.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 거고요. 네, 항상 말씀드리지만 계속 자주 출연하는 애들은 이유가 있어요. 덕산. 네, 왜? 여기만 봐도 이유가 있잖아요. 네, 그쵸? 네, 자, 또 아직 갈 길 남은 삼성중공업도 계속 보셔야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이런저런 종목들, 그리고 최근에 제일 많이 나왔나? 일주일 동안 흥국 F&B, 네, 여러 가지 종목들을 계속 꾸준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물러가겠습니다. 주말 맞이, 주말 준비 잘 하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